안녕하세요, 스칼렛입니다. 오늘은 탈모 샴푸 4가지를 비교할 건데요. 요즘에 제가 염색도 좀 자주 하고 또 탈색까지 하다 보니까 머릿결은 물론이고 좀 두피에 자극이 많이 가서 머리가 좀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나이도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좀 머리 빠지는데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헤어 컬러도 굉장히 많이 바꾸잖아요. 그러다 보면 두피 건강에 신경 쓰는 분들도 이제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유명하다고 하는 탈모 전문 샴푸들 4가지를 들고 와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오늘 비교해볼 제품들은 일단 씽크네이처의 hairloss care 샴푸, 댕기머리의 옐로우블라썸 샴푸, 폴리젠, 그리고 TS 이렇게 총 4가지고요. 다 의약 외품으로 인정을 받아서 탈모 방지 효과가 있는 그런 이제 효과를 입증을 받은 제품들이고요. 탈모 방지하는 성분은 거의 비슷하게 들어있어요. 보면은 덱스판테놀이랑 니코틴산 아미드는 다 공통적으로 들어있고 그 외에 좀 각각 특징들이 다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탈모 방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오랫동안 써봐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뭐 향, 텍스처, 사용감 이런 위주로 리뷰를 먼저 해볼 거예요. 일단 씽크네이처는 되게 허브허브한 느낌을 많이 살린 것 같아요. 보면은 컨셉이 천연 샴푸이자 탈모 샴푸 이런 컨셉인데 fresh herb라고 해서 되게 이제 안에 허브나 이런 천연의 것들을 많이 집어넣고 좀 자연자연한 느낌? 좀 오가닉 샵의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컨셉이고요. 굉장히 패턴이 이쁘고 천연천연한 것들을 파는 샵에서 볼 수 있는 패키지예요. 이렇게 갈색병 안에 무언가가 들어있고 또 여기 이렇게 라벨지는 굉장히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채워져 있어서 탈모 샴푸다라기보다는 그냥 이쁜 샴푸네 할 수 있을 정도의 디자인이에요. 500ml에 37,000원이에요. 가격이 꽤 있는 편이죠. 샴푸는 펌핑형으로 덜어낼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내용물은 굉장히 묽고 투명한 느낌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찰랑찰랑 거릴 정도로 묽어요. 되게 허브 향이 있어요. 약간 화한 냄새가 나면서 편백나무 냄새 나요. 그 히노키 온천탕 들어가면 나는 냄새 있죠? 좀 숲속에 온 듯한 향이에요. 주성분 이외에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티트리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향을 맡았을 때 좀 청량한 허브 향이 났나 봐요. 그리고 이제 이 옐로우 블라썸 같은 경우는 진짜 딱 봐도 컨셉이 yellow blossom, 유채의 컨셉이고 제주 유채 씨앗 오일이 400mg 여기 들어있대요. 한 병에. 탈모 샴푸이면서 오일 샴푸인 거죠. 향 자체도 아로마 테라피에서 맡을 수 있는 그런 좀 약간 휴식을 주는 그런 향이고요. 옐로우 블라썸. 이 샴푸는 굉장히 이 작은 아이들 사이에서 독보적으로 용기 디자인이나 크기나 이런 게 좀 남달라요. 이렇게 좀 예쁜 곡선 형태로 되어 있고 400ml에 18,000원. 가격은 나쁘지 않은 편? 내용물을 덜어내는 방식이 여기 위에 캡을 이렇게 열면은 쏟아서 내용물을 덜 수 있도록 돼 있고, 이런 용기는 나중에 다 써갈 때 이렇게 뒤집어서 딱 세워놓으면은 여기 끝까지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안에 내용물은 약간 점도가 있어 보이는 노란색 액체예요. 짜보면은 확실히 딱 노란 게 보이는데 이게 인공색소가 아니라고 합니다. 쫀쫀하다기보다는 좀 꾸덕꾸덕한 느낌이에요. 주성분 이외에 오일이랑 10가지 자연유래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이 폴리젠 샴푸 같은 경우는 뭔가 특징이랄 거는 딱 없고 정말 정석의 탈모 샴푸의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 뒤에 보면은 다른 샴푸들과 달리 뭔가 다른 게 있지는 않고 탈모 방지 효능 의약 외품이라는 걸 굉장히 크게 강조를 해놨어요. 그리고 주성분 이외에 뭐 다른 걸 특별히 표기는 안 해놨는데 이렇게 맡았을 때 꿀향이 나서 꿀향이 컨셉이라면 컨셉인 것 같아요. 욕실에 뒀을 때 딱 누가 봐도 약용 샴푸라는 걸 알 수 있는 외관이에요. 제일 의약 외품 같이 생겼어요. 디자인이 수입 제품의 느낌이지만 Made in Korea입니다. 얘는 300ml에 14,000원이에요. 용량이 적기는 한데 요 4개 중에 가격이 제일 저렴해요. 그리고 내용물은 펌핑으로 덜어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안에 내용물은 굉장히 끈적끈적한 흰 액체예요. 점도가 굉장히 있는 편이고 손으로 들어 올렸을 때 이렇게 쫀쫀하게 제형이 흘러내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TS. TS는 외관은 요 4개 중에 가장 제 취향이 아닙니다. 너무 탈모 샴푸 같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탈모닷컴에서 만든 샴푸래요. 거기 사이트 들어가니까 진짜 탈모에 대한 모든 게 다 있더라고요. 약간 탈모인들의 안식처 느낌? 가격은 300g에 33,000원, 그리고 500g에 43,500원. 가격은 굉장히 비싼 편이죠. 내용물을 펌핑으로 덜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폴리젠 샴푸랑 비슷해요. 굉장히 끈적끈적한 하얀 액체가 나오는데 향은 좀 화해요. 약간 파스 같은 향? 여기에는 또 약간 한방 추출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면은 감초, 인삼, 단삼, 어성초, 하수오 이렇게 약재들이 좀 추가로 많이 들어가 있네요. 보조 성분으로. 이제 이 네 가지 샴푸로 머리를 직접 감아보면서 사용감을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머리를 4번을 감았어요.
가장 먼저 씽크네이쳐. 씽크네이쳐 같은 경우는 안에 내용물이 좀 묽은 편이었는데 머리에 바로 거품을 냈을 때 즉각적으로 거품이 난다기보다는 좀 물이랑 계속 섞어가면서 거품을 내줘야 좀 나중에는 거품이 풍성하게 살아났고요. 거품의 느낌이 부드럽다기보다는 좀 몽글몽글한 느낌이었어요. 세정 후에 젖은 머리 빗질을 해봤는데요. 샴푸만 사용한 상태에서는 빗질이 스무스하게 되지는 않았어요. 이 샴푸는 사용하고 난 다음에 머리에 허브 향이 이렇게 감도는 게 되게 좋았어요. 말리고 나서는 머리 끝에 좀 푸석푸석함이 있었어요. 샴푸 하나만 사용했고 또 윤기를 위한 샴푸가 아니라 탈모 샴푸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옐로우 블라썸 샴푸를 사용해봤는데요. 얘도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있는데 거품이 크리미하게 잘 나는 편이었고요. 사용감이 4가지 샴푸 중에서 가장 부드럽고 순한 편이었어요. 되게 놀라웠던 점은 젖은 상태로 빗질할 때도 부드럽게 잘 빗겼고 다 말리고 나서 머릿결이 진짜 부드러웠어요. 윤기가 흘러서 두피 케어에 집중되어 있는 샴푸들이 머릿결에는 안 좋지 않을까 고민이신 분들은 이렇게 오일이 함유된 타입의 샴푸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폴리젠 샴푸는 머리 감는 내내 꿀향이 나서 좋았어요. 거부감 드는 꿀향이 아니라 되게 달달하고 은은해서 나중에 말리고 났을 때도 잔향이 남았거든요. 제형 자체가 점도가 있어서 거품도 쫀쫀하게 나는 편이었어요. 젖은 머리 상태에서는 잘 빗겼는데 말리고 나서 머리 끝이 좀 건조했어요. TS는 사용감이 가장 시원했던 제품이에요. 향도 청량하지만 실제 사용감도 약간 시원함이 느껴지는 정도였어요. 역시 쫀쫀하게 거품이 잘 나는 편이었고 4가지 중에 사용한 뒤에 머리카락은 가장 건조하게 느껴졌어요. 빗질도 잘 안 됐고 머리 끝이 좀 많이 푸석해져서 다른 케어 제품이랑 꼭 같이 사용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4가지 제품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먼저 분야별로 평가를 해볼게요. 우선 외관은 이 씽크네이처 제품이 1위입니다. 욕실에 뒀을 때 인테리어 효과도 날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그리고 옐로우 블라썸도 이렇게 꽃이 테마이고 노란 용기에 투명한 액체가 있는 게 제 마음에 들어요. 가격면으로는 이 폴리젠이랑 옐로우 블라썸이 그나마 저렴한 편이었고 그리고 TS랑 씽크네이처는 약간은 가격이 좀 나갔어요. 향은 개인적으로 저는 폴리젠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샴푸는 좀 달달한 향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꿀 특유의 달달한 향이 사용 후에도 되게 은은하게 나서 좋았고 비슷한 맥락으로 옐로우 블라썸의 달달한 꽃향도 되게 좋았어요. 근데 취향에 따라서 좀 청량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네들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사용감은 옐로우 블라썸. 저는 두피 샴푸 계열이 좀 머릿결까지는 케어해주지 못해서 늘 아쉬웠는데 얘는 되게 부드럽고 또 머릿결이 좀 윤기나게 마무리가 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처럼 좀 자극 적고 윤기나는 타입의 탈모 샴푸 찾으시는 분들은 옐로우 블라썸 괜찮은 것 같아요.
여름에는 좀 청량하게 TS 같은 타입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품이 괜찮았던 제품은 제형 자체가 쫀쫀해서 거품도 쫀쫀하게 났던 요 폴리젠과 TS 두 가지 제품이에요. 총평을 하자면 일단 씽크네이처는 허브 향이 강한 게 가장 큰 특징이었고 그 외에는 사용감이 무난무난했어요. 천연향 중에서도 좀 숲속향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옐로우 블라썸은 향과 사용감이 모두 좋았던 제품인데요. 탈모 샴푸를 찾고 있지만 자극 없고 부드러운 타입을 원한다면 추천해드립니다. 얘는 오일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감고 나서 윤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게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폴리젠은 꿀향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딱 정석적인 탈모 샴푸의 느낌인데 가격은 굉장히 저렴했어요. 합리적인 가격에 탈모 샴푸를 찾고 있는 분들은 폴리젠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TS는 시원한 사용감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한방 성분도 많이 들어있었고 탈모닷컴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가장 전문적인 느낌이 많이 났어요. 개인적으로는 용기 디자인이 좀 아쉬워요. 자, 이렇게 탈모 샴푸 4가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저처럼 염색과 스트레스에 지쳐서 탈모 샴푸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